이게 아무리 복원을 잘 그대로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그거에 대한 기록, 오래된 모습들, 예, 요런 것들은 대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숭례문 같은 문화유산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 숭례문이 우리나라 국보 1호였거든요.
네.
근데 그게 진짜 어떤 사람이 술 먹고 불태웠어요.
맞아요.
그게 이제 활활 불타고 이제 무너지는 모습을 그냥 봤죠, 우리는.
생중계로 전 국민이 봤죠.
네, 것들을 하게 됩니다.
아, 그래서 진짜 그거 중계로 뉴스에 생중계로 막 볼 때 진짜 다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그게 저 자리에 다시 숭례문이 올라설 거라는 건 알지만 그것은 그 이전의 숭례문과는 다른 숭례문이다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파리에서 왜 노틀담 성당 또 불에 막 탈 때 거기를 뭐 가봤던 사람이건 아니건 와, 저 엄청나게 그 유명한 하나 역사적 건물이 저렇게 사라지는 거야.
그렇죠. 네, 네. 맞아요.
물론 그것도 이제 복원이 최근에 되긴 했으나 이제 갈 때마다 사람들은 생각하겠죠.
네, 됐죠.
이것은 몇 년도에 불타서 다시 재건된 것이다. 그런데 그 부분이 있고 저는 그걸 다시 복원하면서 약간 힐링이랄까 감동을 받았던 건 그 오리지널 설계도가 그대로 남아있는.
남아있죠. 네.
아, 그게 엄청나잖아요. 그리고 그때 어떤 나무를 써야 하며 최소한 뭐 수령이 얼마야 되고 건조 기간이 얼마야 되고 이거를 다 알고 있는 그 대목들, 큰 목수님들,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막 모이고 자, 이 나무는 어느 산에 가서 뭘 해와야 되고 막 그 과정이 다시 이제 모두가 알게 됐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네. 네, 네.
그래서 거기서 저는 아, 우리가 그냥 지나가면 옛날에 졌던 빌딩인가 보다 <laughs> 이러고 지나갔을 예전 건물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다 디자인되었고 취사 선택된 재료로 만들어진 소중한 거였는지를 또 그 계기를 통해서 한번 전 국민이 알게 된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